각도문. 부성인지 경전은 불구 문장지 색채하고 이구 기진리이며, 대저 성인의 경전은 문장의 화려한 색채를 구하지 않고 오직 그 안에 담긴 참된 진리를 추구한다. 진인지심은 국이실이하고 불구 외식이라. 진인, 곧 참된 사람의 마음은 실질과 본질을 구할 뿐이며 겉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꾸밈은 구하지 않는다. 국이 물지사리는 즉 국이 천연이 불구 조작야라. 만물의 이치와 법칙을 구함에 있어서는 그 자연스러운 본래의 모습을 따라야 하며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고 조작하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 고로 성인은 명심달도의 불구 문달이며, 그러므로 성인은 마음을 밝히고 도에 통달하되 세상의 명성이 알려지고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 선은 불구 문장지색채하고 의는 불구 능라야라. 글을 쓸 때에도 문장의 화려한 꾸밈을 구하지 않으며 옷을 입을 때에도 고운 비단과 능라 같은 사치스러움을 구하지 않는다. 구어 문장자 성인지 심법 난득이요. 문장의 화려함만을 구하는 사람은 성인의 심법, 즉 마음에 참된 가르침을 얻기 어렵고 구호 외식자는 성인지 진실 난득이라. 겉모습의 치장과 꾸밈만을 구하는 사람은 성인의 참된 진실을 얻기 어렵다. 대제라, 성인지도덕은 원형이정의 대경대법이요. 크도다, 성인의 도덕이여. 그 도는 원형이정의 우주적 덕성을 갖추었으니 이는 큰 경전이요 큰 법도이다. 도정천지하고 수정천법이 이정신법하니 정대광명이로다. 도가 바르게 서면 천지가 바르게 되고 수, 곧 천지의 운행 법칙이 정해지면 모든 법이 바르게 된다. 이치가 정립되면 신법이 바로 서니 그 모습이 정대하고 광명하다. 선불유대도 정통하니 시의 천명되어라. 선과 불과 유, 세 가르침은 모두 하나의 큰 도로 바르게 통한다. 이로써 하늘의 명을 대신하여 말하게 되는 것이다. 선후천 도리기생하니 대의 지의 성이로다. 선천과 후천의 도리와 기운이 새롭게 생겨나니 크도다. 지극하도다. 거룩하도다. 유아 봉교하고 후학은 이광대도로 이승대덕하고 이홍대업하여 오직 나는 이 가르침을 받드는 후학으로서 큰 도를 빛내고 큰 덕을 이어받으며 큰 업을 널리 펼치고자 한다. 청화 오만년 용화선경에 일일 동제지지한다면 천만 행심원이라 하겠다.
오만년 청화의 세상, 용화의 선경, 그 거룩한 경지에 우리 모두가 함께 오를 수 있다면 이는 천만 번 다행한 일이 아니겠는가. 각도문. 대저 성인의 경전은 문장의 화려함을 구하지 않고 오직 그 안에 담긴 참된 진리를 추구한다. 참된 사람의 마음은 실질을 구할 뿐이며 겉으로 드러나는 꾸밈을 구하지 않는다. 만물의 이치를 구함에 있어서는 자연스러운 본래의 모습을 따라야 하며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성인은 마음을 밝히고 도에 통달하되 세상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 글을 쓸 때에도 화려한 표현을 구하지 않으며 옷을 입을 때에도 고운 비단 같은 사치를 구하지 않는다. 문장의 화려함만을 구하는 사람은 성인의 마음 가르침을 얻기 어렵고 겉모습의 치장만을 구하는 사람은 성인의 참된 진실을 얻기 어렵다. 크도다 성인의 도덕이여. 그 도는 원형이정의 우주적 덕성을 갖추었으니 이는 큰 경전이요 큰 법도이다. 도가 바르게 서면 천지가 바르게 되고 천지의 운행 법칙이 정해지면 모든 법이 바르게 된다. 이치가 정립되면 마음의 법도 바로 서니 그 모습이 정대하고 광명하다. 선도와 불교와 유교, 세 가르침은 모두 하나의 큰 도로 바르게 통한다. 이로써 하늘의 뜻을 대신하여 전하게 되는 것이다. 선천과 후천의 도리와 기운이 새롭게 생겨나니 크도다. 지극하도다. 거룩하도다. 오직 나는 이 가르침을 받드는 후학으로서 큰 도를 빛내고 큰 덕을 이어받으며 큰 업을 널리 펼치고자 한다. 오만년 청화의 세상, 용화의 선경, 그 거룩한 경지에 우리 모두가 함께 오를 수 있다면 이는 천만 번 다행한 일이 아니겠는가.